기똥차게 고점을 잡았는데 호가창으로 잡았습니다. 요 지점에서 잡는 방법은 보통 저는 이렇게 해요. 떨어지기 직전 가격이 얼마입니까? 1880이죠. 근데 얘가 막 떨어지려고 하고 있잖아요. 이제 이게 봉이 갱신이 돼서 떨어지려고 하고 있는 타이밍, 그러니까 그 1분으로 보면 그 1분 안에 결정이 나는 거예요. 이 모든 것들이 5분봉 기준으로 봤을 때 그 캔들의 크기를 보는 겁니다. 바로 이전, 그 전전, 전전전 요 캔들의 크기를 봐서 한 10불 이상은 빠질 것 같네. 그러면 지금 1877이면 여러분들이 1867 buy long을 누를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요 버튼을 누를 준비를 하고 있다가 호가창에서 턱 걸리는 그런 느낌. 아까 저 상황을 제가 딱 설명을 드리면 1867, 6까지 훅 빠지다가 1865에서 66까지 훅 털썩 걸리고 탁 올라가려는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. 호가창에서. 그때 그냥 이거를 누르는 겁니다. 그럼 우리는 1867에 걸어놨기 때문에 아래에서부터 긁고 올라가겠죠. 그래서 가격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1866.83.